왜 엄마를 때려 죽였냐? 는 질문에 십 대 살인마가 보인 소름 돋는 미소. 인사이트 김현진 기자, 왜 엄마를 죽였습니까? 극악무도한 십 대 살인마는 제대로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중얼거렸다. 그리고 악마 같은 웃음으로 자신의 범행 일지를 고백했다. 최근 유튜브 채널 닥터 필에는 악명 높은 십 대 살인마 자카리 데이비스와의 독점 인터뷰 영상이 게재됐다. 닥터 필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는 미국의 유명 사회자이자 심리학자인 필 맥그로는 데이비스와의 인터뷰를 진행하며 그의 범행을 낱낱이 공개했다. 데이비스는 지난 이천십이 년 팔월 자신의 집에서 친엄마를 둔기로 폭행해 숨지게 했다. 또한 범행 직후 집에 불을 질러 자고 있던 친형을 살해하려고 한 혐의로 수사 당국에 체포됐다. 당시 미국 사회는 발칵 뒤집어졌고 재판부는 데이비스의 죄질이 무겁다는 것을 고려해 그에게 종신형을 선고했다. 논란은 데이비스의 주장에서 비롯됐다. 당시 범행을 진술하던 데이비스는 악령에 홀려 범행을 저질렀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밝혔다. 수사관은 그의 진술을 형량을 줄이려는 수작으로 치부했다. 하지만 그 진술이 매우 구체적이라는 점 때문에 정말 악령이 신 것이 아니냐는 목소리까지 제기됐다. 재판부는 데이비스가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상태라고 판단해 논란을 일축했다. 이런 상황에서 필 맥그로는 데이비스와 독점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그 진실을 파헤치고자 했다. 필과 마주 앉아 인터뷰를 진행하던 데이비스는 줄곧 초점 없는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다. 정말로 악령이 깃들거나 귀신에 홀린 것 같은 모습으로 인터뷰를 진행했다. 필은 그에게 정말로 친엄마를 둔기로 때려 죽였습니까? 라고 질문했고 데이비스는 차분하게 대답했다. 네.
범행 동기를 묻자 데이비스는 엄마는 가족들을 제대로 돌보지 않았어요라고 말하며 분노에 찬 눈빛을 보였다. 구체적인 정보에 대해 묻자 데이비스는 복잡하다는 듯 고개를 저었다. 그리고 기억이 나질 않는다. 내가 한 짓이 아니다라고 중얼거렸다. 이어 필을 바라보며 피식하고 실없는 웃음을 보이기도 했다. 정말 그는 악령에 홀린 것일까? 데이비스에 대한 논란은 끊이지 않는 가운데 일각에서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이다. 치료 감호가 절실한 상황이다라고 의견을 제기했다.